네, 장관님
예.
새해인데 인사를 못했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 십 차 전기본에 대한 세계적인 우려 또 국내의 우려가 매우 큽니다. 어, 관련해서 통계를 좀 보실까요? 자료 좀 띄워봐 주세요. 지금 우리나라만 세계에서 목표를 하향 조정했는데 산업부는 뭐 그래도 늘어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와중에서도 이유의 상황을 보면요. 전기료가 굉장히 올라가고 일부 석탄 발전, 일부, 일부 원전을 다시 재가동하면서도 근본적으로 이 소위 석유 문명에서 벗어나겠다고 하는 노력들이 보입니다. 이유도 전체적으로 목표치를 높이고 시, 이 가장 에너지난이 심각한 독일 재생에너지 목표를 이천삼십 년에 육십오에서 팔십까지로 높입니다. 삼십오 년에는 백 퍼센트 하겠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랑 산업 여건이 매우 비슷한 나라. 미국은 뭐 잘 아시는, 아시는 대로 아이알에이가 사실상 재생에너지 중심의 보호무역주의로 가겠다고 하는데 유일하게 거꾸로 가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죠. 잘 아시는 대로 천구백팔십 년대 자유무역주의가 사실상 해체되고 보호무역주의로 돌아가는데 그 핵심 계기가 기후 문제입니다. 이유는 잘 아시는 것처럼 씨밤이라고 하는 탄소 국경 조정제도 등을 통해서 소위 이제 국경을 넘어오는 탄소로 제작되는 제품에 대한 세금을 매기기 시작할 예정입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세계, 세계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산업부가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장 보시면 잘 아시는 대로 국내에서 굉장히 조회수가 높았습니다. 이 세계 알이백 대표가 한국이 재생에너지 비중을 삼십에서 이십일 점 육으로 낮추는 것은 실수하는 거다. 잘못하는 일이다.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 거기에 추가해서 원자력 정책에 대해서 얘기하진 않았지만 원자력은 알이백이 가입한 기업들이 추구해야 할 방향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러신지 아시죠? 알이백에는 원자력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원자력은 참고로 탄소를 발생하진 않지만 매우 위험한 에너지이기 때문에 재생에너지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알이백엔 포함이 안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현재 알이백에 가입한 기업이 스물두 개가 넘어가는데 현재 국내 재생에너지 비중이 삼성전자 한 군데에서도 쓸 만큼 양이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천삼십 년에 전기본의 목표가 원전을 늘리고 그만큼의 재생에너지를 낮추는 것, 이것은 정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윤석열 정부 하에 이 탄소중립위원회나 환경부도 그렇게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 이 십 차 전기본은 다시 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원자력을 높이는 것은 이 정부의 철학이니까 그렇다고 하시더라도 줄일 거면 석탄 비중을 줄여야지 왜 재생에너지 비중을 줄입니까? 다른 세계적인 추세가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소위 탈석탄 기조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하나도 건드리지 않고 오히려 만만한 재생에너지 비중을 줄인다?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다음 장 보시면 이것 때문에 원전을 늘리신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 원전 주변에 넘겨보세요. 원전 주변에 이 수명 연장 때문에 굉장히 고통받는 주민들이 많습니다. 세계 원전 밀집도 세계 일 등 국가입니다. 서울 수도권 주민들은 모르겠지만 한빛 원전이나 고리, 월성, 한울 원전 주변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안전을 고려하지 말라고 하는 대통령의 발상 참으로 참으로 위험한 거 아닙니까? 넘겨보시면 세계의 재생에너지와 원전에 대한 투자 비중도요, 거의 열 배 차 이상 납니다. 유일하게 뒤집어가는 나라가 대한민국인데 지금은 원전 비중을 높일 때가 아니라 세계적인 추세를 고려하더라도 재생에너지 비중을 높여야 됩니다. 다음 장 보시면요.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재생에너지 비중이 일 점 삼조 달러입니다. 천사백조 원에 달합니다. 이런 산업들을 놔두고 원전하겠다, 원전 비중 높이겠다, 이렇게 가서야 되겠습니까? 우리나라 한 말씀만 더 주시면, 이 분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이따가 다시 하셔야 돼요.
우리나라의 세계적인 재생에너지 관련 기업들이 많습니다. 이대로 가다가 큰일 납니다. 이 십 차 전기본 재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대로 가서는요, 대한민국의 산업 그리고 기후위기에 대한 대응 이거 다 망칩니다. 유럽과 미국 사례 참고하셔서 대한민국이 제대로 갈 수 있도록 하는데 어, 국회의 권능이 보고받는 기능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장관님 답변 바랍니다.
예, 어, 의원님 말씀에 어, 상당 부분 동의합니다. 아, 에너지는 뭐 곧 바로 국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에너지 안보가 되게 중요하게 되고 또 특히 저탄소 또 저원가 에너지는 사실 국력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재생에너지와 원전을 어, 동시에 확대하는 정책을 좀 갖고 있고 이 정책은 전 세계 국가들의 공통적인 어, 에너지 정책으로 지금 현재 어, 어, 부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재생에너지 비중과 관련해서 많이 줄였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구 차 전기본에 비하면 재생에너지 비중이 줄지 않았습니다. 좀 늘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십일 점 육 퍼센트라는 이 숫자도 현재 저희의 재생에너지가 이제 주로 태양광인데 태양광의 보급 속도를 고려해 봤을 때 상당히 도전적인 숫자입니다. 그리고 풍력은 아직 본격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뒷부분으로 저희한테 이제 전력 공급으로 들어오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어, 제가 전력 수급 기본계획을 만들 때는, 어, 현실적이고 예측 가능하면서 어느 정도, 어, 민간의 투자에 가이드가 될 수 있는 그런, 어, 현실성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아, 제가 그런 차원에서 최대한 정책적 의지를 담아서, 어, 수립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어, 축소할, 어, 생각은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씨비엠 같은 경우 요즘, 어, 상당히 이제 그 탄소 중립을 이용한 무역 규제 장비 되고 있는 걸 저희 잘 알고 있고, 어, 제가 이유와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우리나라의 그 산업 구조가, 어, 저탄소 기술을 활용해서 생산 공정을 바꿔나가면, 아, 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알이백과 관련해서는, 어, 지금 이제 저희가 스물일곱 개 기업이 알이백에 가입해 있는데 이 스물일곱 개 기업의 전체 일 년, 어, 전력 소모량이, 사-, 사용량이 한 제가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오십삼 테라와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올해 재생에너지 총 공급량이 충분히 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현재로서도, 어, 그렇게 재생에너지 공급이 부족하지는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앞으로 계속 늘어가면서 알이백이라는 게 이천삼십 년에 육십 퍼센트, 그다음에 이천사십 년에 팔십 퍼센트, 이천오십 년에 가서 백 퍼센트 한다 이런 이제, 어, 권고가 있는, 어, 과정인데요. 이 과정에서 저희가 충분히 알이백에 대응할 수 있도록 재생에너지를 확대해, 어, 나가겠습니다. 원전 수명 연장 관련하고 그다음에 지금 이제 재개, 다시 재개 건설하는 원전에 대해서는 저희가 안전성을 최우선 과제로, 어, 저희가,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전이 없이는 저희가 에너지를 꾸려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지금, 어, 한수원이나 이런 원전을 관리하는 기관이나 또 정부의 알앤디가 안전성, 어, 기술 확보에 또 투자에, 어, 상당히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세계적으로 지금, 어, 경향은 물론 재생에너지도 중요성이 부각되어 있습니다만은 우선 원전의 그 부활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전과 재생에너지를 꼭 같이 키워나가면서 국가에너지 파이를 키워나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번 십 차 어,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어, 정한 이십일 점 육 퍼센트는 어, 상당히 도전적이고 저희가 또 이거를 추진해나가는 과정에서 또 어차피 내년 초부터 다시 또 십일 차를 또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필요한 환경 변화를 저희가 충분히 고려해서 저희가 어, 그 융통성 있게 이렇게 전력 수급 계획을 만들어 나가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석탄을 줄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지금 에너지 안보도 중요하지만 탄소 중립도 또 다른 중요한 에너지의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래서 어, 석탄도 줄여 나가야 되고요. 특히 엘엔지도 줄여 나가야 됩니다. 이런 부분은 어, 정부의 방향도 어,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탄소 전환을 줄여 나가는 데는 어, 그 같습니다. 예.
네, 한 말씀만. 지금 이 논쟁이 끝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장관님의 권한에 한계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지구 전체로 보면 경계가 없습니다. 독립국가가 각, 각 지역을 나누어서 소위 관리하고 있지만 지구 행성에 대한민국이 죄를 짓는 겁니다. 기후위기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심각합니다. 그 과정에 원전은 브릿지 에너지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지 대안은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재생에너지를 늘려나가면서 대한민국이 기후 악당 국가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벗어나야 인류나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의 죄를 짓지 않는 겁니다. 지금 산업부의 이 정책은 죄 짓는 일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나중에 다시 평가하겠습니다만 거듭 부탁드립니다만 이 정책은 재고되어야 합니다.
예, 뭐 원,
이상입니다.
예, 저는 뭐 저희가 그 세계 경제에서 기후악당이라는 생각이 전혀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어, 저희가 현재 태양광만 해도 지금 어, 비중이 오 퍼센트인데요. 이 정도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당히 낮은 수준이 아닙니다. 어, 재생에너지라는 것은 기후 조건이나 지구 환-, 지역 환경에 따라서, 어, 보급 여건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저희가, 어, 지금 이 현재 수준이 뭐 아주 나쁘다, 또 앞으로 이십일 점 육 퍼센트가 아주 모자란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지속적으로 저희 환경에 맞게 늘려나가겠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 재생에너지 비중이 대한민국이 몇 등인지 아십니까?
잠깐만요. 예. 김성환 의원님.
꼴등입니다. 꼴등.
예, 그 정도 하시고요. 또 필요하시면 추가 질의 때 충분히 또 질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누구, 예, 최형두 의원님만 들었나요? 예. 최형두 의원님 하시고 다음에 박영순 의원님 하시고 이렇게 또 진행.